시군별로 지원하는 2차 재난지원금에 대한 지역 주민 목소리를 취재했습니다. 기대하지 않았던 돈이 손안에 들어오는 만큼 반기는 분위기 속에서도 결국 세금을 올려 다시 받아가는 것 아니냐는 우려도 나왔습니다. 정부의 2차 재난지원금이 선별 지급으로 추진될 예정인 가운데 자치단체별로도 추가 재난지원금 지급 여부와 방식 등 논의가 본격화할 것으로 보입니다. 불법 촬영 범죄와 관련된 기사입니다. 불법 촬영 범죄를 겪은 뒤 고통받고 있는 피해자의 목소리를 통해 가해자에 대한 수사가 쉽지 않은 문제, 처벌조차 어려운 점을 지적했습니다. 불법 촬영 범죄에 대한 처벌을 더 강화해야 한다는 의견이 주를 이뤘습니다. 지난달 초 집중호우 때 섬진강 제방이 무너져 물에 잠긴 남원시 금지면 일대 마을 상황 여러 차례 전해드렸는데요. 집중호우로 대피소에서 이재민 생활을 하던 가운데 이재민 대응 지침을 정부 차원에서 고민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.